안녕하세요. 기찻길 옆 다육이네 귀엽다입니다. 오늘은 일월 이십팔일 목요일이에요. 날씨가 참 많이 흐렸어요. 이제 바람도 많이 불고 태, 태풍급 바람이 불면서 음, 눈도 왔고요. 바람이 정말 태풍급으로 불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런 날씨에 음, 제가 이제 다육이, 제가 처음으로 다육이, 그러니까 다육이를 모를 때 처음으로 제가 구입하면서 음, 음, 데리고 왔던 다육이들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이렇게 왔습니다. 음, 사실 제가 유튜브를 이거 찍으면서 음, 저 나름대로 이제 초보지만 제가 이거 해도 될까? 이런 생각 되게 많이 했거든요. 네, 그거보다도 일단 저는 저 개인적으로도 이제 그 제가 다육이 일기를 한번 써보고 싶은데, 다육이 일기를 쓰는 거보다 다, 다육이를 또, 어, 이렇게 영상으로 남겨가면서 기록을 하고 싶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막, 음, 초보이고 참 능력도 없지만 <laughs> 이렇게, 음, 이렇게 다육이 일기를 조금씩 조금씩 기록해 보려고 시작을 했거든요. 오늘은 제가 이렇게 마이크를, 마이크를 제가 구입을 했습니다. <laughs> 여러분에게 좋은 음량으로, 목소리는 그닥 좋지 않지만 좋은 음량으로 이렇게 들려드리려고 아, 제가 마이크를 주문을 해서 아, 이렇게 오늘 사용하면서 음, 어, 다육이의 기록을 남기고자 합니다. 어, 이 제가 제일 처음에 어, 들여왔던 다육이는 이, 어, 장미허브예요. 이거는 제가 마트 가서, 마트 가서 <laughs> 이게 다육이라는 생각을 전혀 못했거든요. 왜냐면, 어, 다육이라고 하면은 이렇게 색깔도 변해야 되고, 음, 좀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나, 통통하면서 막 물기를 이렇게 머금고 있어야 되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게 없었어요. 그냥 향은 너무 좋았어요. 향은 지금도 좋지만 향이 너무 좋아서 제가 이 장미 허브를 들여오면서 이렇게 사실 이거는 좀 제가 적심을 좀 해가지고 이제 지인한테 좀 주기도 하고 나눠주기도 하고 해서, 음, 지금 이렇게, 어, 좀 크지는 않았어요.
근데 지금도 향이 코끝을 막 이렇게 만질 때마다, 그거 아시죠? 이거 키워보신 분들은 다 아실 것 같아요. 너무 향이 좋아요. 장미여부. 제가 요거 같은 경우에는 너무 튼, 얘 하나만 좀 튼튼해 가지고 제가 이제 외목대로 한번 키워보고 싶어서, 여기 안에 이렇게 보시면 다른 것들은 요 밑에 이렇게 이렇게 자구들이 이렇게 나오거든요. 근데 요 아이는 제가 다 띄었어요. 좀 키우고 외목대로 좀 이렇게 좀 키워서 이렇게 풍성하게 이렇게 위에서 올라오는 그런 거를 연출해 보려고 하거든요. 이, 이거, 이 얘만 따로 빼서 분갈이를 해줘야 하지만 지금은 날씨가 춥기 때문에 제가 봄에, 어, 해주기로 하고 이렇게, 음, 좀 일시 방편으로 제가 이렇게 해놨습니다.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요거는 보시면 비올라시. 참 특이하죠. 저 이거 갖고 있는 사람 많이 못 봤어요. 비올라시. 요거는, 요거는 이제 동네 그 화원에서 구입을 한 건데, 음, 저는 요것도 다육이라고 생각돼 잘 안 될 것 같은데 이거는 다육이가 맞더라고요. 왜냐면 햇빛을 보여주니까 이 뒷장이 보라색으로 변해요. 이렇게 보시면 이 뒷장이 보라색으로 변하고, 처음에 살 때는 이렇게 보라색이 아니었거든요. 그리고 이, 이 무늬가 되게 선명해져요. 저는 참 이거, 저는 특이한 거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특이한 거를 좋아해서 좀 이것도 이제 뭐 그, 좀, 어, 이제 많이는 안 키우시지만 저한테는 이렇게 되게 좋았어요. 이거, 이거 이렇게 하시면은 여기 밑에 꼭 양파 그 밑에 밑둥 마냥 이렇게 뿌리, 뿌리거든요. 알뿌리? 알뿌리로 돼 있고 옆으로 이렇게 퍼지면서 번식을 합니다. 너무 이쁘죠? 비올라시. 요것도 거의 제가 일 년은 키워오는 것 같아요. 이것도 제가, 어, 다육이를 사랑이, 사랑하기 이전에 <laughs> 아무것도 모를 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놔뒀는데 너무 잘 크더라고요. 알아서 이거 라울. 라울은 많은 분들이 많이 키우시고 국민 다육이면서, 어, 너무 사랑스러운, 음, 다육이지요. 이게 저는 얘한테서 매력을 참 느낀 게, 햇빛을 보여주면, 지금 물 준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이렇게 초록초록이 많은데, 이제 햇빛, 가을부터 겨울에 이렇게 햇빛을 많이 보여주면 또 이렇게, 이렇게 주황색으로 이렇게, 이렇게 빨갛게 주황색으로, 아직 아주 빨간 거는 못 봤는데 이렇게 주황색으로 이렇게 물들면서 초록과 이제 주황색이 조화가 너무 이쁘더라고요. 귀엽기도 하고, 이 안에 보시면 따글따글따글 막 그냥 안에 이렇게 새로운 자구들이 밑에서 계속 생겨나고 있어요. 저도 이것도 적심도 몇 개 해줬거든요. 너무 많이 크면, 너무 많이 있으면 햇빛을 밑에 이제 아가들이 햇빛을 많이 못 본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음, 많이 적심을 많이 해주기도 했는데 너무 잘 크네요. 이뻐요. 음. 물도 많이 안 먹고 너무 이쁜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비올라시. 이거 비올라시 이것도 이제 햇빛을 많이 보여주면 이렇게 그 물들어요. 빨갛게 물드는데 지금은 물도 많이 줬고, 여기 보시면 자세히 보시면은 이 꽃이, 꽃이 여기 보시면 꽃봉오리가 있어요. 꽃봉오리 여기, 여기도 잘 안 보이시고, 이것들이 제가 봄에, 작년 봄에 샀을 때 이렇게 꽃대가 이렇게 하얀 꽃대가 올라와서 길게 올라와서 이렇게 크, 이제 꽃대가 활짝 폈었거든요. 그때 산 거라서 너무 이뻤어요. 그게, 그게 보기가. 요거는 요렇게 꽃대, 꽃대가 이렇게 좀 올라왔어요. 나중에 활짝 피면, 음, 매력 있어요, 얘도. 그리고 요거는, 요거는 백호. 사실 제가 이렇게 처음에, 처음에 다육이를 살 때는 정말 특이한 것만 샀던 것 같아요. 그냥 평범하지 않은 거를 좋아하는 스타일이라서 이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것도 국민이는 맞는 것 같은데 얘도 적심을 해서 제가 옆에다 심어놨거든요. 잎이 정말 딱딱해요. 딱딱하고 얘도 약간 백호 이름처럼 여기 이렇게 점점이 이렇게, 이렇게 햇빛을 많이 보, 보여주면 이렇게 점점이 이렇게 찍히거든요. 너무 이쁜 거예요. 여기 제가 적심해 갖고 여기 자구가 또 나오긴 했는데, 음, 지금 봄이 되니까 이쪽에도 지금 이쪽에도 좀 나오려고 하고 있어요. 지금 보시면 이쪽 말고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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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려고 하고 있어요. 음, 화면에는 잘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이것도 백호, 얘도 좀 매력 있는 아이였어요. 그리고 백호는 잠깐 여기 내려놓고, 자, 자, 그 다음에 월미인. 월미인도 이거는 적심해서 한 건데 그 모주는 이제 엄마네로 보냈습니다. 월미인도 참 잘 크는데 저희 집이 그렇게 확확 크지는 않은가 봐요. 음, 음, 좀 이렇게 많이 색감을, 음, 이제 달구게 하기 좋은 집인 것 같아요. 우리 집이. <laughs> 웃자라는 게 그렇게 많지 않더라고요. 자, 요거는 월미인. 월미인도 적심해서 제가 이것도 한, 어, 일 년쯤 된 것 같아요.
적심을 했지만, 그리고 요것도 적심해서, 저는 진짜 아기 때 너무 적심을 많이 했던 건데 아무것도 모르니까 이게 적심이 잘 된다고 하니까 궁금해가지고 막, 막 그냥 애기도 막 <laughs> 지금 생각하면 너무 아, 참, 참 내 몹쓸 짓을 했구나 싶어요. 이것도 이제 적심해서 이제 모주는 또 엄마네로 <laughs> 보내고 이렇게 참 너무하다 싶네요. 제, 제가 생각해도. 이렇게 해가지고 요 방울복랑, 제가 제일 처음으로 방울복랑은 제가 혹시 이 아이를 아신, 아실까요? 이 아이, 이 아이, 이 아이는 처음에 제가 이 아이도 일, 한 일 년 된 아이인데요. 음, 너무 아가아가 때 적심을 많이 해줘가지고 아, 이렇게 참 더 이상 잘 <laughs> 많이 크지가 않네요. 이렇게 있은 지가, 이걸로 있은 지, 이, 이대로 그대로 있은 지가 한 사, 오 개월 된 것 같아요. 이렇게 이 아이, 이 아이를 적심해서 제가 얼마나 아이를 만들었냐면 적심한 아이가 얘예요. 얘, 얘를 적심을 해가지고 이렇게, 아, 저 지금 제가 저녁에 퇴근해서 와서 해, 해야 돼서 이게 지금 너무 밝지가 않아서 너무 죄송스럽습니다. 자, 이 아이가 아까 저 아이 적심한 아이인데요.